여정은 캐나다의 하느님 말씀 국제종교교육센터에서 기획한 가톨릭 신앙 연구 안내 프로그램 가운데 첫 번째로 나온 평신도를 위한 성서공부 교재이며, 본 영상물은 한국 가톨릭 생활 성서사에서 출간된 성서의 길을 따른 여정을 요약하였습니다. 이 교재는 교회에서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연구 결과에 바탕을 둔 표준적인 이론들과 주석을 채택하였습니다. 해설. 북부지파 사람들에게 지도자라고는 약하고 무능한 이스보셋이 있었을 뿐으로 이스보셋은 미갈을 다윗에게 보냄으로써 그에게 권리를 넘겨주기까지 했던 것이다. 그런데 우둔한 기회주의자 두 사람이 다윗의 칭찬을 들을 양으로 이스보셋을 암살한다. 다윗은 사울을 죽였노라고 내세우던 사람을 처형한 것과 똑같이 이스보셋을 암살한 자들 역시 공개적으로 처형해버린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아브넬의 무덤 곁에 장사 지낸다. 다윗의 반응은 순수한 것이다. 그는 사울과 아브넬과 이스보셋의 죽음을 진실로 애도한다. 그는 그들의 죽음에 아무런 개입도 하지 않았다. 그런데다 아브넬과 이스보셋의 죽음에 대한 그의 본능적인 반응은 그가 가장 폭발적인 상황에서 최상의 것을 끌어낼 수 있는 인물임을 보여준다. 여기서 다윗의 외교술은 오랜 시간 계획하고 구상한 결과가 아니다. 그것은 예상치 못한 일들에 부딪혔을 때 저절로 솟아나온 것으로서 그가 위대한 정치가요, 참된 지도자임을 보여주는 표지가 된다. 다윗은 북부지파들을 억지로 끌어당기지 않아도 된다. 그들이 그에게로 오는 것이다. 어, 성서봉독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이스라엘 여러 족속이 모두 헤브론으로 다윗을 찾아와 아뢰었다. 우리는 임금님과 한골육입니다. 전에 사울이 우리의 왕이었을 때에도 우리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전하신 것은 임금님이었습니다. 야훼께서도 임금님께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로서 이스라엘의 영도자가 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리하여 다윗 왕은 헤브론으로 찾아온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을 맞아 야훼 앞에서 조약을 맺었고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다윗은 나이 삼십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을 다스렸다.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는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다. 해설. 최초의 대표 파견이 있고 나서 장로들이 다윗에게 오며 다윗은 그들과 조약을 맺는다. 이 조약에는 비단 원로들이 제시하는 충성의 약속을 다윗이 받아들인다는 사항뿐만 아니라 다윗 쪽에서는 몇 가지 약속들도 역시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이 협약은 다윗과 개인적으로 맺어진 것이어서 다윗의 아들들에게까지 자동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었다. 야외 앞에서라는 말은 대관식이 헤브론 성소에서 거행되었음을 의미하는데 그곳에서 장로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자기네 왕으로 삼았다. 이 예식으로 다윗은 최초로 전체 지파들의 왕이 되고 열두 지파들은 그를 자기네 유일한 지도자로 인정한다. 이제 그들은 사무엘로 대표되는 옛 형태에서 벗어나서 왕정 형태로 옮겨간 것이다. 사무엘은 대다수 지파들에게 권위를 가진 것으로 나타나지만 분명히 왕은 아니었다. 사울은 모든 지파들을 자기 휘에 결속시키기 직전까지 이르렀으나 다윗과 유다의 지지를 보존하는 데 실패하고 말았다. 주의해야 할 사실은 다윗이 모든 지파들의 왕으로 군림하기는 하지만 그의 칭호는 두 지역의 분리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다. 즉 다윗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인 것이다. 잠깐 생각해 봅시다. 다윗처럼 다양한 삶을 산 사람도 드물 것이다. 그는 유다 산골에서 양을 치던 목동이었고 수금을 타던 궁중 악사였으며 왕에게 신임받는 용감한 군인이었는가 하면 다음 순간엔 이리저리 피해 다니는 도망병이었고 마침내는 유다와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의 왕이 되었다. 우리가 이 둘째 마당에서 잠시 생각해 볼 것은 다윗이 하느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과 자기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 순리와 민심을 따르는 사람이었다는 것이다. 그는 유다의 왕이 되기까지도 필요한 준비를 하면서 때를 기다렸고 유다의 왕이 되고 나서도 칠 년 이상을 기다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때를 기다린다는 것은 평범한 사람들에겐 쉽지 않은 일이다. 하느님께서 주시는 때를 분별하여 기다릴 줄 알았던 다윗은 경솔하고 기다릴 줄 모르는 현대인에게 소중한 가르침을 준다. 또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를 바라기는 하지만 스스로 왕이 되고자 무리한 수단을 쓰거나 부당한 처사를 행하지는 않으며 오히려 상황을 지혜롭게 이용하여 민심을 얻고 협상과 정당하게 자기에게 속한 권리를 이용하여 북부지파에 의해 왕으로 추대받기를 바란다. 결국 다윗이 그들을 억지로 끌어당기지 않아도 그들 쪽에서 먼저 찾아와 정당한 이유까지 내세워가며 왕이 되어줄 것을 청하게 된다. 온갖 비열한 책략과 불의뿐 아니라 동족을 해치면서까지 권력을 잡으려는 작태가 횡행하는 우리의 정치 현실에서 다윗의 태도는 참된 지도자의 이상을 제시해준다 하겠다. 지도자가 양심껏 하느님의 길을 따를 때 자연히 백성들의 마음은 그에게 향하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어떤 자세로 이루려 하는지 생각해보자. 하느님의 때를 기다리기보다는 자신의 능력과 수완만으로 당장 이루려 들지는 않는지, 하느님의 이치를 따르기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불만을 사더라도 억지로 이루려 하지는 않는지 생각해 보아야겠다.
다음 영상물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 신청으로 함께 해주세요.